콕 집어주세요, 한 명.
어, 아 잠시만요. 요즘 누가 컴백을 하... 아 저희가 <laughs> 트와이스가 한 번도 안 나왔습니다.
아, 트와이스.
네, 한번 나와주시면 좋겠.
저희 에스엠의 이수만 선생님 입이 어, 굉장히 미식가시거든요.
아, 네.
저희가 만든 요리를 드시고서는 어떤 평가를 하실지 굉장히 미식가시기 때문에 한번 드셔보시게 하고 싶지만 가능할지는 잘 모르겠네요.
이수경 누나, 수경 누나가 이제 연락이 왔어요. 자기도 한번 꼭 초대해달라고. 그래서 또 이 자리를 더불어서 한 번 더 꼭 나오셨으면 좋겠다라고 네, 생각을 합니다. 네.
어.
저는 그냥 요즘에 희철 씨나 은지원 씨 한번 왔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워낙 투덜거림이 많은 친구들이라서 예예 와가지고 정확하게 우리 음식에 대한 평가를 좀 해주고 갔으면 좋겠어요.
아. 입이 짧으신 분들이잖아요. 아.
제가 너무 또 애정하고 이분은 항상 뭐 얘기를 했었던 김수현 씨 꼭 나오셔가지고 편의점에 앉아있는 김수현 씨의 모습을 너무 보고 싶어요.
아.
그렇죠. 아니, 근데 왜냐면 김수현 씨가 나오고 싶다고 해도 저희 자체적으로 또 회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예, 무조건 되는 건 아니라고 말씀을 미리
저도요.
아, 예, 예.
드리겠습니다. 예.
뭐 옥수동 수제자 했던 그 수진 누나도 한번 모시고 싶고요. 진짜 모시고 싶은 건 우리 신영순 선생님.
아.
한식 대첩의 예, 그 대가 선생님이신 신영순 선생님을 초대해서 우리 편의점 음식이 이만큼 발전했고 이만큼 맛있다.
아.
혹여나 그 자연 조미료가 아니라 약간의 인공 조미료가 들어간 이 맛은 어떠십니까? 하고 한 번쯤은 여쭤보고 싶다 생각한 적이 있었고요.
저희 멤버들이 정말 요리를 저 빼고 다 못해요. 그래서 <laughs> 이제 편의점에서도 이런 음식을 먹을 수 있다.
음.
그래서 제발 굶고 다니지 말고 배달시켜 먹지 말고 자기 손으로 자기가 할 수 있는 요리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초대하고 싶고요.
네, 피디님.
궁금하다.
이게 아, 네.
두구두구두구.
그냥 하정우 씨 한번 모시고 싶네요.
누구야, 누구?
그래서 소세지 먹방을 꼭 한번 보고 싶습니다.
하정우 씨. 아, 하정우 씨 또 그 김 먹는 장면. 네.
네, 일억 주면 오지 않을까요? <laughs>